풍성한 은혜가 충만한 한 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 마음으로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인사할까요? 네. 본문의 말씀 의지해서 교회 길이 되다 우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 해마다 그 한 해를 정리하면서 교도신문이라는 곳에서 지난 한 해를 이렇게 돌아보는 그런 이야기들을 사자성어로 정리하는데, 지난 해를 정리하는 사자성어가 뭐였냐면 공명지조라는 사자성어였습니다. 이게 뭔가 좀 찾아보니까 공명조라는 새가 무슨 그 옛날 불교 어떤 경전에 등장하는데 몸은 하나고 머리는 두 개인 새를 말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두 개고 하나 머리 하나는 아침에 낮에 일하고 머리 하나는 밤에 일하는 그런 새인 것 같아요. 근데 이 둘이 서로 다른 데를 바라보고 시기하다가 한 머리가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죽게 되면 결국은 같이 죽게 되는, 사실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갈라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명 공동체, 뭐 이런 이야기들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한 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 이 나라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사회적인 의제나 정치적인 의제 같은 경우에 너무 지난 한 해 다른 면들이 있어서 심지어 가족들, 뭐 친한 사람들, 뭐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뭐 흔히 말하는 왼쪽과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하면 심지어는 얼굴을 붉힐 수밖에 없었던 한 해, 좌우, 뭐 보수와 진보, 이렇게 이 사회가 나뉘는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기사를 보니까 또 함께 언급됐던 사자성어 중에 어목혼주라고 해서 물고기 눈인지 진주인지 구분이 안 된다, 뭐 이런 뜻이 담겨 있는데, 지난 한 해 그만큼 분별할 수 없는, 진짜와 가짜를 분별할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이 너무 많았다, 뭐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을 봅니다. 정말 한 해를 돌아보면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삶의 모습이 좀 그렇고요. 그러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그리고 이 땅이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지고 있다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런 나아지는 일에 하나님의 교회가 가장 귀한 영향력을 미쳐야 하고 선한 영향력으로 그 일을 감당해야 한다고 분명하게 믿습니다. 분별이 어렵기에 교회가 진리를 선포해야 하고, 그리고 또한 진리의 편에 서야 되고, 그리고 대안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기에 정말 바른 대안이 무엇인지를 보여줄 수 없는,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 바로 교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물론 그런 바람과는 달리 교회에 대한 평가나 어떤 우리의 주소가 긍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젊은이들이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교회를 정하지 못한 채 예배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고요. 본질이 상실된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우리가 세워나가는 그런 어떤 모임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주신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이 바로 교회입니다. 이것을 안다면 교회는 더 본질로 돌아가야 하고 또 본질적인 사명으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향한 부단한 그 어떤 노력과 또 부단한 걸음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렇게 교회가 회복되어야 이 땅 가운데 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천이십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표어를 교회 길이 되다라는 표어로 우리가 좀 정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교회 길이 되다. 어, 어떤 분들은 어, 표어가 참 좋다 하신 분들도 계시지만 도대체 뭔 말이냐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래서 오늘 어, 새해 이제 요한복음을 강해를 할 건데요. 요한복음 일 장부터 어, 해 나가면서 예수님을 우리 다시 한번 묵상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데, 시작하기 전에 이 주제를 한번 좀 생각해보고 오늘은 좀 본문 강해보다는 이 주제에 담겨져 있는 의미들을 좀 생각하고 나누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실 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육십육 권의 책이 있는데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관통하는 그런 주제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구약과 신약이 다르지만 그 관통하는 그 주제를 가지고 통전적으로 읽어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표적인 것이 구속, 구원이라는 큰 주제입니다. 창조와 타락과 구속. 그래서 창조하신 피조물들이 타락하고, 하지만 그 타락한 피조물을 어떻게 구원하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어떻게 진행이 되는가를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큰 주제입니다. 또 하나의 큰 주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고 또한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회복되며 또 마지막에 하나님은 어떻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회복하실까, 이 이야기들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더 살펴보자면 성전에 대한 주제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우주 성전을 세우시고 그 가운데 이것이 잠시 중단됐을 때 이 땅에 지상 성전을 먼저 허락하여 주셨고, 그리고 성전 대신 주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바로 참된 성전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바꿔주셨고, 그리고 요한계시록에는 다시 한번 이 땅을 우주 성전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계획, 뭐 이런 이야기들이 성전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성경을 관통하고 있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주제들이 있고요. 또 성경에는 몇 가지의 비유들이 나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을 이해할 수 있기 위해서 A와 B를 빗대어 설명하면서 비유하는 그런 내용들, 그래서 이해를 돕기 위해 은유하는 은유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목자와 양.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자 되신 주님을 따라가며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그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가는 그런 이야기들이 성경에 몇 번 소개가 됩니다. 왕과 백성, 그리고 신랑과 신부, 이렇게 비유하면서 하나님과 그리고 그리스도, 그리고 이 땅의 교회, 이 땅의 성도들이 비유되는, 은유되는 길이, 설명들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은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길이라는 주제입니다. 이 길은 구약에도 나오고 신약에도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먼저 좀 살펴보면 구약에 나오는 이 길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였는가를 좀 살펴보면 이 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하는 삶의 모습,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라가야 하는 하나님의 뜻, 이런 것을 설명할 때, 삶의 방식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단어였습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을 한번 보시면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들을 그들에게 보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어떻게 하시냐면 마땅히 갈 길 그리고 할 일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럼 그 갈 길이 무엇인가? 바로 할 일과 동일한 것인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따라가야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자, 이 이야기가 구약에는 계속 반복이 되면서 시편에 보면 이것이 두 가지의 갈래길로 대조되면서 설명이 되죠. 여러분 잘 아시는 시편 일 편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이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해서 죄인의 길, 의인의 길, 악인의 길이 이렇게 반복이 되며 대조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의인의 길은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야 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의 모양입니다. 따라가야 하는 그 길, 악인의 길과 의인의 길, 악인의 삶과 의인의 삶이 대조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한 구절만 더 찾아보겠습니다. 잠언 사 장 십일 절, 잠언 사 장 말씀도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네게 가르쳤으며 정직한 길로 너를 인도하였은즉 사악한 자의 다니지 말지어다. 짧은 구절이지만 여기에도 길이 반복이 됩니다. 지혜로운 길, 정직한 길, 사악한 자의 길, 악인의 길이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구약성경에서 이처럼 길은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삶, 그 삶의 방식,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할 방향을 의미할 때 쓰였던 그 단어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은 지혜와 또한 의인의 길, 악인의 길 이렇게 대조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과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백성들의 삶이 대조가 되는 그런 이야기들, 그런 단어로 쓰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구약성경에서 주로 이런 내용들로 쓰였다면 신약성경에는 조금 더 언급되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가 되는데요. 사복음서를 시작할 때 복음서의 기자들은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해서 세례 요한이 선포했던 말씀을 들려줍니다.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예비하라. 여기에도 이제 길이 나오는데 이 길은 주님이 가실 그 길이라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은 이 길을 두 가지로 설명하십니다. 어떤 길입니까? 넓은 길과 좁은 길로 이렇게 비유하며 설명하십니다. 그런데 그 좁은 길은 어떤 길인가? 주님이 걸어가시는 길, 고난의 길, 생명의 길, 그 길로 제자들을 초대하시는 주님의 말씀이 선포되죠. 예수님의 말씀, 삶, 죽음과 고난, 그리고 부활로 이어지는 그 길을 설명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에 가면요, 이 길이라는 번역이 다르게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 우리 성경에는 도로 번역이 됩니다. 이건 조금 이따 결론적인 부분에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고요. 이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읽었는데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내가 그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다. 여기서 그 길은 그 앞서 설명했던 그 길들을 설명할 때 그라는 뜻으로도 설명할 수 있지만 또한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본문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이 본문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일 절 말씀, 십사 장 일 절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자, 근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러냐면 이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모으시고 제자들에게 너희 중에 나를 배반할 사람이 있다, 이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이미 십삼 장에서 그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배반할 자가 있다, 너희 중에 하나가 나를 팔 것이다 말씀하시고, 그리고 고난을 이야기하시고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내용이 십삼 장의 내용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었던 제자들이 근심하는 거예요.
왜 우리 중에 누가 우리 예수님을 배반할까? 왜 우리는 주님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가지 못할까? 이렇게 근심할 때 예수님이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가 먼저 가는 그 길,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먼저 가서 거처를 예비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이 사 절인데요. 한번 볼까요? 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번역이 개역 개정 전에 개역 성경에는 조금 다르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 번역이 더 맞는데요. 왜 그러냐면 전에 성경에 보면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어서 예전 성경 읽어보면 마치 미래에 우리가 이제 나중에 알게 될 것이다 이런 뜻으로 이해가 되는데 사실상 원어적으로나 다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서 지금 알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면 너희가 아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표준 새 번역을 찾아보니까 내가 가는 곳으로 가는 길을 너희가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어, 예수님은 내가 아버지 집에 가는데 아버지 집에 가는 그 길을 이미 너희가 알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마가 그 이야기를 듣더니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게 오 절입니다. 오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도마는 아버지 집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주님이 가시는 그곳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심지어 그곳으로 가는 길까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냐 이렇게 이야기하며 궁금해하는 겁니다. 사실 도마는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길보다 더 궁금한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목적지를 궁금해하는 거예요. 어딘지, 그 아버지 집이 어떻게 가는지 어딘지 그걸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목적지와 길 중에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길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은 육 절을 들려주시는 겁니다. 자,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그 길, 유일한 길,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길이라는 겁니다. 예수님만이 그 아버지 집에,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사실 아버지 집이 어떤 곳인지, 어디에 있는지, 어떤 모습인지 다 이해할 수 없지만, 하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아버지 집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곳으로 갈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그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일하신 길이며 예수님이 진리이시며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그 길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말씀을 통해 진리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그 진리를 알게 됨으로 믿음을 통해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알 때 그 길을 볼 수 있고 그 길에 서게 되고 그 길이 되는 바로 그 놀라운 진리, 그 길이 어떤 길인가를 우리가 알게 되므로 우리가 결국 그 길이 되는 그 놀라운 진리가 초대교회가 고백했던, 그리고 오늘 요한복음을 우리에게 들려주는 요한이 공동체를 향하여 들려줬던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믿으며 그 길을 알 때 그 길에 서게 되는, 초대교회가 믿었던 그 믿음의 내용이 여기에 있었고요. 그들이 보여줬던 교회의 모습이 여기였습니다. 길을 알고 길을 걷다가 길이 되는 그 공동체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이 길을 어떻게 우리에게 들려주는가? 도라고 번역이 됩니다. 누가는 이것을 이 도라 이렇게 번역을 하는데요. 사도행전 말씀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 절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하나. 여기서 그 도로 나오는 이것이 영어 성경을 찾아보시면 the way, 그 길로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원어를 보고 다른 번역본들을 보면 그 길에 속한 사람들, 여기서 그 도를 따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번역이 되냐면 그 길을 걷는 사람들, 그 길에 속한 사람들, 이렇게 번역되는 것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구 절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여기에서도 이 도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the way로 번역이 되면서 그 길에 속한 사람들, 그 길을 비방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한 구절 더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고 남녀를 결박하여 옥에 넘겼노니. 이것은 사도 바울이 자신의 과거를 고백할 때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이야기를 들려줄 때 고백했던 겁니다. 그런데 누가는 이것도 역시 내가 이 도를 박해하여, 여기도 the way, 그 길을 따르는 사람들, 그 길에 선 사람들을 내가 핍박하여 죽이기까지 했다라는 고백으로 바꿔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길, the way, 그 방향, 그 길에 선 사람들. 초대교회는 교회를 바로 이렇게 인식하고 이렇게 설명하고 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그 길이 되신, 그 유일하신 길 되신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그 속에서 그 길에 선 사람들, 이것이 교회의 본질과 사명으로 우리에게 고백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좁은 길과 넓은 길을 우리에게 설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시던 시대, 예수님과 바울이 살던 시대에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로마는 역사를 보면 가는 곳마다 큰 길을 닦아냈던 기록들을 보게 됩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했습니다. 로마는 점령하는 그곳에 길을 세우고 도시와 도시를 잇는 큰 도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고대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길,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걸었던 길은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큰 길이 아니었습니다. 길이 없던 그곳에 누군가가 걸어가고 그 길을 또 다른 이들이 걸어갈 때 또 그것이 길이 되고 또 만들어졌던 그 좁은 길, 좁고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지만 누군가는 그 길을 갔기에 앞서간 그들의 발자국을 따라 그 길을 쫓아가고 따라감으로 그 길이 완성됐던 그 길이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경험했던 길이었습니다. 넓은 길과 좁은 길을 그렇게 비유하여 설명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마 이 두 가지의 길을 기억하고 또한 떠올리면서 말씀을 들었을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 년 우리 영암교회가 이 고백을 함께 나누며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사랑하는 영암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그 길에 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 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가고 주님을 닮아가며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길 되신 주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따라 나설 때 세상이 원하는, 세상이 만들어내는 그 큰 도로 같은 그런 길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 길이 때로는 협착하고 좁고 때로는 이해되지 않는 그런 길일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따라감으로 그곳이 길이 되고 그 길을 따라 다른 이들이 함께 걷고 그 길을 따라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들이 함께 걸어가는 그 놀라운 믿음의 길, 우리가 함께 걸어 나갈 수 있는 영암교회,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함께 우리의 삶에 그리고 우리가 함께 좀 다짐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 사랑하는 영암교회는 주님을 날마다 묵상하고 그리고 예배함으로 주님을 더 알아가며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을 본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 년 우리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어떤 뜻인지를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와 함께 걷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어떤 삶인지를 날마다 날마다 기억하고 깨닫고 경험함으로 우리 삶의 자리에서 모여 예배할 때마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 년 그 길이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세상을 향해 그 주님을 증언해내는, 선포하는 증언 공동체로 서는 우리 영암교회, 우리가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틀리지 않음을 확증해내며 분별할 수 없는 이 시대 속에서 진리를 선포하고 그리고 대안을 제시하고 그리고 사랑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공동체를 보여줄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우리 영암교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가족들이 이천이십 년 이 놀라운 은혜와 행복을 경험하며 새로운 산 길이 되신 주님과 동행하고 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영암 공동체, 길을 알고 길을 걷다가 그 길이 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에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성찬에 임할 때에 다시금 주님만을 묵상하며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이천이십 년 되기를 결단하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몸과 주님의 피를 대하며 우리도 그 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 길을 함께 걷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찬을 통해 주님 주신 은혜 붙들고 우리가 주님이 가신 그 길, 때로는 힘겹고 어렵지만 우리가 살아내므로 복음이 되고 그 길이 되고 우리 사랑하는 영암교회가 그 길이 되는 한 해를 꿈꾸며 이천이십 년 우리가 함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들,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결단하고 소망하며 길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올 한 해 길이 되는 그 아름다운 축복의 길, 그 아름다운 길을 힘써 지키며 걸어가는 사랑하는 영암 공동체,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